나 적응의 시간이 한 세 판 필요하거든?
적응한 거 아니야? 연방하면서?
어? 뭔 적응? 아니, 아니.
연방하면서.
뉴몬의 적응 시간.
1등 미살.
응.
나 파리. 내가 빠졌어. 뒤에 3파 파리 줬다. 쉴드. 나 살짝 바보 됐어.
형, 거리 2등까지.
살짝, 살짝.
그냥 미사일 하나 맞을게. 다리까지. 안 아파. 형빈이 가봐.
갈게요.
와, 얘 차 안 밀린다.
아비.
에이미 줄게. 씹혔다. 올거리.
오케이. 스캔 한 번 했어.
나 파리.
빼지 마, 그냥.
다 왔어.
형빈이 가봐.
빨리 버릴게, 그러면.
어.
네.
자폭이다. 자폭이라니.
플레이TV님 후원 4,000원 감사합니다.
좀 천천히 좀 해봐.
천천히 갈까?
자폭이다.
아니, 아니.
자폭 나 막았어. 성빈아 쉴드 가능?
오케이.
그냥 가봐. 물 간다. 칼. 아, 짧았어.
잠시만, 제가 미사일, 나 파리.
오케이, 오케이. 나 파리 2파 줬어.
상대 천사 있다.
2파 쉴드.
응, 할 수 있어.
뒤에 와줘야 돼, 이거.
1파 저거.
에이미 줬어. 천사 뺄게.
오케이. 어? 오케이. 파리 맞았다.
오케이, 오케이.
상대 천 살아있어, 참고로. 얘들아.
미사일 그냥 맞을게. 한 방이 떴네.
물.
뭐야, 물?
꼴찌물 보여.
나 안 보여. 꼴집을 봐준대.
다리 깔게. 상천, 나이스.
나이스.
2파 줄게.
상천.
상천. 끝날 때 2파 하나 더 줄게.
한번 넘어와.
연천.
또 연천.
상천이야?
이미 줘볼게, 이미 형이. 코너로. 이미 줬다.
맞다.
거린 다 돼.
물 간다. 칼.
3단 물 간다.
나도 하나 줄게.
1등 빨았어. 아! 쳤어.
어, 잡았는데?
팀킬 앞에.
1점 줄게. 가봐. 1점 샀어.
아, 파리!
맞았어, 맞았어.
어, 들어와서 받는 거야.
나이스. 짜빙 났는데. 나이스.
<laughs> 물 두 개였다는 거다, 한마디로, 그치?
네, 그렇죠.
응.
와, 근데 2등 쏘는데 이 새끼들 천사 다 쓰더만.
걔 밀렸다.
2등 파리에.
와, 참, 겁나 쌤.
대충 하나 더 샀어.
떴다, 나이스.
거리 튀.
물 줬어.
빠있다.
어우.
응, 까먹었다.
물 온다. 미들.
와,
2파 줬어.
형이 잡아볼게. 좀 이따 잡을게. 물. 2등 잡았거든? 미사일 파리 줬어, 와봐.
우주 줬어.
1등 파리 실드, 투실.
1대1 더 살 맞았어.
제 실드 없다, 1등.
나 파리?
1등 실드 없어.
응.
나 짧아 1등. 안 돼.
있어.
나 물 받았다. 다.
어, 자폭이다.
천.
아, 씨.
2등 썼어, 미사일.
물 간다.
발이 깔았거든?
아이고, 씨, 날라와가지고. 아, 뒤에부터 너무 뒤에 다
나 거리 좀
되는 거
따라오는데?
뺄게.
같은데?
뒤에 좀 정리해봐, 이거. 있어.
천.
잠깐만. 발이 깔고.
나, 잠깐만.
은비가 물,
2등 7.
칠게, 2등.
먼저 해요, 형.
물 버렸어, 그냥?
형 먼저 해요.
어.
2등은 잡을 것.
나 3등 물 보임.
얘 백류한.
쓰고 갈게.
빠진 거야, 쟤.
쓰고 갈게.
응.
먼저 해.
못 봐주고. 네.
천! 안전빵으로. 거리 돼.
1파 줬어.
이거 악마 챙겨볼게.
두 개야.
2등 딱대.
뛰었어. 거리 안 돼, 영훈아.
1파 하나 또 줬어.
아.
은비 살아봐.
1대1이야, 1대1.
형비다 1등 지원해야 돼.
1파 지원할게.
1대1 아니야.
1파 줄게.
아, 2등, 악마 불려주라.
1미 하나 쏘고. 1미 맞았다.
아! 들렸어, 파리. 공템 천천히 나 1파 줬어.
먼저 해.
빠 있어.
물.
나 물 받았다.
은비 따라가줘, 따라가줘.
1등 앞에
1파 있어.
따라가야 돼.
빠 있어, 빠 많다. 말 안 했어.
1파 있어.
1미 썼어. 맞아.
파리 줬어, 1등. 나 줘, 나 줘.
지각 불러. 알았어.
천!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나온다, 근데.
아, 몸빵 다 오는데.
우주 있어.
1미 쐈어. 뛰었어, 뛰었어. 벽, 가봐.
바로.
쌍미 갈것 같은데,
와, 진짜
나이스, 나이스.
1등?
딱 벽 같다, 진짜. 대각선으로. 한 방에 딱 뜨더라. 오케이. 이제 일단 영상 나왔어요.
쌍미 가지 않았어, 저거?
나왔어. <laughs>
응.
뉴몬이랑 뉴몬 W? 별 차이 없어요. 1미 줬다.
2미
에이미.
쌍비다.
빠나라. 임빠. 다 돌고, 다 돌고.
오케이.
1미 줬다.
살아있어. 먹었다.
밀었다, 밀었다.
천사.
<clears throat> 나이스.
아, 우리 잠번 금지지?
우주.
1파 줄게.
사고 마이너스 해야 돼. 깡쳐.
강찬.
자폭이다. 2등 자폭 상대. 3등. 아, 앞뒤야?
꼴찌죠, 꼴찌죠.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3대 8 줄게. 2대2야.
꼴찌 떨궜어.
3파 터졌어, 2대2.
은비가 따라가줘라.
이등 미살. 맞았다.
8층 줄게.
있어?
거리 둘. 잘.
실패야.
1파, 붙일게.
천사 있다 얘들아.
미살 한 대 맞을게.
아, 뭐 잘못 나갔다 이거. 그럼 나 이거 미살인 줄 알았어.
사이드 타.
2등까지 딱.
미살. 쐈어, 나 한 번에.
2파 줄게.
1파.
미들 다대 3등 된다.
1파 줬어.
뭐 자폭이야? 아니구나.
죽여놨어.
우주 쐈어.
물 조심.
아, 나 넘어가고 말았다.
괜찮아.
2등한테 미살 갔다.
빠 조심. 나갈 때.
물 간다. 착착착착.
3등까지. 1등 한번 빨았어.
내가 붙어야겠다.
아.
물 간다.
더 받아.
오, 진짜. 2등 미살. 뒤에 끊어줄게.
1파 주고.
2등 아직 되거든?
물 조심 여기.
거리 3등까지.
1파 주고.
다 되겠다. 1파 지원.
1미까지.
1미.
쌍미다.
천사 있어.
상천.
아, 물 보여.
물 보여?
1파 주고.
3등, 이제 안 보여, 안 보여.
천!
그냥 얘 내 밀어 버릴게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이거
바로.
죽였어.
해지도 있어.
가운데로 가야지.
그치?
알았어.
나이스.
그 와중에 손부 갑자기 나한테 합류하던데? 나 자퇴하는 거에 오던데? 오랜만이에요. 이게
바닥에 썼어. 쌍미.
어떤 새끼야. 파리 1미 줬다.
물 조심.
파리야. 2등 파리 줄게.
날쏴 이 새끼는 안 가고.
하나 더 있어. 물었어.
한기가 하나 갔어.
네.
사이드 2등. 나갈 때. 나갈 때, 나갈 때.
끊어. 빨았다. 형빈아 엉덩이.
총을 마셨어.
아, 봤는데 1파 줬어. 파리 먼저 준다. 파리 들었다 1등.
미사일. 쐈어, 나.
거리는?
나 총알 마실게. 천. 1등 총알 터.
1미야? 맞아?
나 파리.
실패야, 실패.
물 안 칠게.
2파 줬어, 2파.
공중파리 온다.
들렸다.
<clears throat>
나 파리.
거리.
영훈이 아, 아니다.
거리, 나 파리.
형도 파리여가지고.
있어, 이제.
나 뚫렸어.
형빈아 뚫렸어 이거.
해야, 써야 돼.
물거리 안 돼.
오케이.
물거리 안 돼, 성빈이.
크게 불러줘야 돼.
빨리면 돼.
참! 아, 제발.
해지, 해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미살.
에이미 쏴볼게.
일단 하나 일부러 맞았거든?
참 나이스인 것 같아.
나이스.
해제했어.
에이미 쐈어.
너무
맞았어, 미사일 맞았어.
1파 1파 줬어. 들린다 파리.
가, 샤.
나이스. 나이스.
대가리.
아 진짜? 나 운전면허는 자신 있는데 지하철은 자신이 없고. 여우님 안녕하세요.
얘 누구야?
파 죽였어, 파닥에.
1파 줬어. 실.
미사일. 아, 미사일 하나 더 왔다.
거리 뛸게. 아, 빠진 거 같은데?
있어?
밀었어. 살짝.
물도 있다, 근데 가봐.
막자였어. 죽였어, 막자에서.
빠있다, 인코스. 뒤에 물 조심해.
인코스 살아있어.
물온다.
한번 물 있다.
와, 나 바로 눌렀어, 진짜. 컨트롤.
아, 못 갔다.
나 파리. 2대2.
성비, 야, 영비 거리 된다.
나 또 파리. 3파 줬어.
오케이.
있어.
아, 뭐야,
앞에 2대2. 나 파리.
하나가 없어.
뛰어다녔어.
왼쪽 나오지.
3등 썼어.
나 꼴찌 쌌어.
뛰었어. 1대1이야. 천!
물.
오케이, 여기 뒤에도 들었다.
따라갈게.
<clears throat> 아이씨.
1미 주고.
아, 씨발. 나 파리.
1파 주고. 내가 싸볼게, 최대한.
아, 잠만.
간다.
이거 6등 위에 있어야 돼, 무조건.
1파 주고.
미사일. 나 파리였어, 3등. 떴어. 아이, 졌다.
아이, 잡혔어, 쟤.
1대1이야, 1대1.
빼줬어, 내가.
됐다, 이거.
아, 끝났다. 또 파리. 나 파리 계속 와, 얘들아.
이거,
얘 안 가는데?
1대1이야, 1대1.
어떻게 해야 되지?
1대1이야. 시간 끌려면 끌어도 돼.
나 좀 가기 힘들 것 같은데.
안 가?
물 간다.
안 가면 가지 말아봐. 나 짜거리가 안 나와. 가지 마. 시간 끌어봐, 그냥.
나 물 맞았다.
시간 끌어봐, 그냥 아싸리.
쏘리, 나 이거 못 올라가겠다.
물 씹혔다.
이미,
시간 끌어봐, 그냥 아싸리 계속.
나 물 계속 와. 씨발, 나 못 따라가.
천사 있어!
왔어? 안 왔어?
아, 나 물자 당했다.
상천, 상천.
나 물자 당했어.
미안, 미안. 나 사포스 뒤에서.
천!
또 있다.
아, 못 따라가.
파이팅!
어, 들었다. 천!
토템 쳐야겠다.
또 있어.
천, 천 연결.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다 파리했네.
봐봐, 야, 못 막았어. 나 2등, 2등, 2등. 쌍파리 가봐. 나 대만이 약거든?
깼어, 천?
아이씨.
아, 사필.
아, 이거 나 뒤에 남자 두 명 뭐 하세요?
앞에서 사퍼가지고.
아니, <laughs> 아니, 남자 두 명 뭐,
와, 나 진짜, 나 물 존나 많이 맞았어, 진짜. 6등에서 애들 먹는 템이 물밖에 없나봐.
아니, 아예 안 올라던데? 진짜 이거
아, 한 번 올라가다가 삽 맞고 있어.
솔직히 손뿌랑 나랑 했다, 그치?
아예 못 올라갔어.
어, 아, 진짜
그러니까, 성빈이랑 영훈이랑
아, 진짜, 나 진짜 내가 다 맞았어, 공택 대신.
심각하네.
성빈이도 안 올라와서.
난 더 맞았어.
서로 지금 뭐 맞았다는 거지.
<laughs>
아니, 난 진짜 많이 맞았어.
네, 저는 제가 못 올라갔어.
나는 진짜 진짜 많이 맞았어, 그러면.
뒤에서 사퍼가지고.
진짜 진짜 많이.
아까 그거 내가 가달라니까.
깜짝이야.
그거 뺐잖아.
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여기 영상도 재밌으니까 많이 봐주세요.